저는 지금 현재 이수화학 R&D팀에서 신규 사업에 관한 랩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담당하는 주 업무는 스페셜 케미컬로 고부가가치를 가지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공정 변수를 실험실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신규 사업 프로젝트의 가능성을 판단하기 위해서 R&D팀에서는 실험을 통해 기본 초석을 만드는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실험 하나하나가 시작점이 되어 큰 공장이 세워지고 그 안에 많은 제품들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제가 정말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대학원에서 진행이 되었던 실험 대부분들은 제 이론을 기반으로 해서 그것을 검증하기 위한 실험들이었는데요. 이곳 연구소에서 하는 실험들은 제품 생산을 목표로 좀 더 실용적인 실험을 한다는 것이 좋습니다. 실험의 결과를 통해서 실제 제품이 생산되는 것을 지켜볼 수 있다는 것, 그런 경험들이 제가 입사 후 가장 좋은 점이라 생각해요. 입사 후 3년쯤 지났을 때인데요. 바이오 정제에 관련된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팀원 모두 바이오 분야에서 시작하는 단계라서 많은 난항들이 있었죠. 하지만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많은 배움을 얻었고, 이를 기반으로 반응 메커니즘에 대한 연구와 실험을 거듭한 끝에 정제에 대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후부터 우리 회사는 반응 메커니즘을 기반으로 정제 연구의 속도를 더욱 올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 순간 저에게 있어 가장 뿌듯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수인이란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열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난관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함께라는 생각으로 서로 이끌고 밀어주면서 새로운 것에 계속 도전하는 사람이 이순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상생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열정적인 사람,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지식과 경험을 쌓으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R&D 연구 특성상 그 분야의 전문성이 필수적이지만 실제 연구를 진행하다 보면 공정설계, 시장 동향, 시장에 대한 이해 등 많은 분야의 폭넓은 지식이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폭넓은 지식과 경험은 타인과의 소통과 협업에도 큰 힘을 발휘합니다. 파트너를 잘 이해해야 좋은 파트너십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저에게 도전은 초심입니다. 초심만 잃지 않는다면 도전은 늘 곁에 있다고 할 수 있죠. 초심은 도전을 부르고 도전은 결과와 상관없이 저를 변화시키고 그런 변화가 저를 성공으로 이끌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수가 당신의 도전과 열정을 응원합니다.